아, 오늘 맞는 날인가봐. 아, 오늘 왜 이렇게 다 빠꼬스만 만날까? 형님, 아! 안 되죠, 그 콤보. 어렵지. 이러면 퀵 hook인데. 와우, 기원권을? 아, 살려줘. 딸랄라. 오, 피했지. 오잉? 오! 안 당하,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한번 기원권? 기웅. 아, 짜사, 우와, 바사, 우와, 바사, 우와, 바사, 우와, 소류겐. 아, 까비.
Round 2. Fight.
까비연. 아깝고요. 기원권. 어우, 원잽 하나만 뻗는 심리전. 이제 퀵 hook. 어우, 스매시? 이 남자 기술이 닿지 않는다. 뭐야? 뭐야, 뭐야, 도대체 뭐야? 뭐야? 기술이 안 닿잖아. 뭐야, 뭐야, 이거. 너무 잘하잖아. 강손 한 대만 그냥 밥.
KO.
오케이. 어떤 스타일인지 다 파악했어요. 어우, 씨. 우종 타이밍에 한번 밑강발을 섞었었는데 이거를 피한다? 나 이제 시계행 가다면서 나를 묶어두려고 하겠지. 스매시 같은 기술로. 그럼 난 그 틈 사이에 바로 짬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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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머박 사건. 어! 나! 첫판 매너 아시죠? 스승님에 대한 예우. 안 봐드려요 이제. 가볼까요? 간다. 진심 모드다. 오. 진심 밑강발. 진심 우종. 나! 아! 아! 아깝다. 단 한 대 차. 자, 저도 움직임으로 갑니다. 움직임 철권 보여드릴게요. 안 되네요. 거리 조절이 너무 빡세.
한 방 터졌어요. 좋구요. 못 막지 이거. 짬발 그렇지. 대가리.
Round 3.
아, nice.
Fight.
강손샷. 와, 이게 저렇게 빨리 cancel 된다고? 아, 긁는 거 보소. 야, 고우키의 진정한 킬러입니다. 뭐야! 아, 방금 병풍이 이걸 노렸다고. 진짜 믿고 있었다고. 고우키군! 일순 저격!
KO.
좋았어.
Round 4. Fight.
왔다. 아, 강손 까비. 뚝배기. 뚝배기. 짬파. 와우, 대박. 아, 뭐 내밀 줄 알았는데. Nice 벽광. 까비. 승용 왜 나가? 오, 이거 상황이 좋은데? 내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왔다. 진짜로 왔다. 왔는데요? 우와! 이겼다! Nice! 다음에 리로이 패면 되지.
Fight.
다음 시간에 하단! 하단! 까비. 강손? 형님! 오! 왠지 모르게 중단. 다 틀렸죠? Nice 이렇게. 와, 뭐야 방금? 미운 미쳤네? 와, 움직임 대박. 시계행 돌았어.
Round 2. Fight.
아, 너무 아파요. 뭐야, 왜 돌아갔어? <laughs> 와, 거리 조절 미쳤다.
이판 지면 리벤지 신청함.
4시간에 처음 감사합니다.
Round 3.
거리 조절 봐.
어우. 다 막아. 다 막아. 젠장 너무 잘한 거 아니냐고. 아씨.
Fight.
야! 까비. <laughs> 떠퍼 까비. 아깝고요. 형님. 오. 오! 어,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때렸어? 이런. 아, 끊겼다. 죽나? 와우, 콤보 잘 때렸네요.
Round 2.
느낌 알았어.
Fight.
이러면 퀵 훅 혹은 기원권 맞고, 여기서 하단 한번 긁고 왼어퍼 아왼발 심어두기 까비 하단. 어? 안 늘려주는구나 저때. 오케이, 이제 알았어. 느낌적인 느낌. 여기서 강속을 깔아두는 거지. 이렇게 심고 짬바를 심고 왼퍼를 심고 원째 퀵 훅 안 맞게 조심. 그렇지. 느낌 와버렸어. 와버렸다고. 아, 뭐야 이거. 어! 뭐지?
KO.
앉아있었는데?
Round 3. Fight.
벽으로 왔다. Easy. 기웅 기웅. 스매시 안 통하고. Nice 콤보. 강소샷. 아, 왜? 아! 앉았다 일어났다가 때려버리.
오늘은 막기 컨텐츠인가요?
별제 스타크리터 감사합니다.
Round 4. Fight.
퀵 훅. 기본권이 계속 나오네. 기본권. 그렇지. 이렇게 한번 심어주고. 와! 이건 너무 뻔했어. 붙여지나? 오케이. 안 돼! 나에게 굉장히 소중한 기회인데 이게 축이 들려가지고 안 맞다니! <laughs>
1.
Fight.
리로이? 그런 거 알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오랜만에 스승에게 배우는 이 시간. 참고로 게임은 실력을 늘리려면 게임 안에서 배워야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 이거 안 나가. 왜 이게 나갔지? 벽 또 가나? What the fuck? 대박. 잘 때리고 슬라이딩. 오!
KO. Round 2.
현실 스티브인가?
Fight.
어떻게 된 거지 방금? 그렇지. 이렇게 한번 심고 그 다음에 강습. 타이밍. 오케이. 딱 반시계 돌고 기다리고 파동권. 좋았어. 와, 뭐야! 여기까지 다? 레전드. 와, 개쩐다.
Round 3.
말도 안 되는 실력이네. 진짜. 어떻게 된 일이야? 가자, 벽으로. 나이스. 짬파. 짬파. 그렇지! 짬파다, 역시.
Perfect. Round 4. Fight.
동시 카운터 좋아요. 우종으로 깔고 퀵 훅 조심, 기원권 조심. 기원권 알고. 어? 네, 대시하는 타이밍을 잘 노리는구나. 와, 미쳤다. 야, 진짜. 야. 자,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침착한 나의 철권. 하단? 와, 이 원원의 퍼지가드 움직임 보이죠? 이 형 얼마나 연습 많이 했는지 느껴지지 않아?
여기서 보여드립니다.
진짜?
침착하게 맞는 철권.
대박. 기원권. 아, 더프할걸. 아쉽다.
와! 야,
Round 2. Fight.
대박. 나 천천히 해보고 있어, 이번에. 뭐 이번에 천천히 해보고 있어. 스타일 바꿔서. 야, 이게 이렇게 돼? 와, 뭐야? 아! 아, 뭐야?
Round 3. Fight.
야, 말도 안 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씨. 상당하네. 기원권. 점프 한 대만? 좋아요. 나의 역가드 하단 패턴을? 대단하군. 띠! 띠! 아, 제발! 띠! 아! 덮치기 엔딩! 그렇지.
Round 4.
덮치는 건 가드가 안 된다고요? 아우, 콤보 좋아하는데 까비고. 형님! 땅, 땅, 땅. 기행가드. 밑강발! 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벽까지 가자. 뿌라, 뿌라! 확정? 헐. 으아!
You round 1.
해야 돼? 그러면 근데 너무 센 거 맞잖아. 또 다른 거 커팅훅 이런 거. 심리구나.
그렇지. 원잽이랑 같이. 투잽으로 하네? 저러면은 왼손에 지지 않나? 와, 침착하다. 와, 너무 잘한다.
Round 2. Fight.
기원권 노리다가 제가 기원권 노리는 움직임인 거 알고 오히려 접근해서 기원권 하죠. 저런 타이밍에 우종 때려야 되는데 어우, 할 수가 없다. 와, 진짜 대박이야. 점프가 안 나왔어 방금. 와, 진짜 잘한다. Nice!
KO.
Nice nice.
Round 3. Fight.
그렇지. 계속 원잽함 이걸로 때려야 돼요. 콤보 좋고. Nice. 한번 써야 돼.
KO.
기 한번 써야 돼. 좋아 좋아.
Round 4. Fight.
네, 안녕하세요. 야! 어떻게 피했지? 아, 어떻게 막았지? 근데 고키가 저때 내밀 만한 게 없긴 해. 하단밖에. 대박.
KO.
아, 밑강발을 너무 잘 막는다.
Final round. Fight.
와. 아, 대시에서 이지 걸고 알고 있구나. 천재인데? 와, 움직임 미쳤다. 와, 씨. 너무 힘든데?
와, 움직임 너무 좋아. 이즈 돌기가 무서워.
Round 2.
퀵훅이랑 딱 기원권 나온 타이밍이.
Fight.
와, 미쳤다. 근데 급하긴 하네, 근데 내가. 강수 한 대만? Nice. 엘렐렐렐렐렐렐렐 엘렐렐레 뭐해?
Round 3. Fight.
아, <laughs> 뭐해? 오우, 방어치네. 기상킥 할까봐 저거 한 거죠? 스매시다. 오. 와씨, 기 다 썼다.
KO.
기 다 쓸 필요 없었는데.
Round 4. Fight.
와! 와, 죽었어?
KO.
와, another level. 현재 현역으로 대회를 다니는 로하이의 실력인가.
Round 1. Fight.
너무 강하다. 파동각 쓰기가 어렵다. 빠져나와야 되는데. Power crush.
Backdash red. 그렇지. 참고. 이제 한번 더티나 공참각으로 들어오는데, 공참손. Nice. 참았다.
KO. Round 2. Fight.
나도 another가 되자. 레벨이 달라져야 돼 지금. 이 상황으로 계속 가면은 나의 실력은 늘 수가 없어! 아, 이런 까비. 와, 아벤발이 피해지네 저 상황이 저렇게. 아벤발 노리신 건 아닐 텐데. 까비.
KO. Round 3. Fight.
콤보를 잘못 썼어.
KO.
오케이 오케이.
Round 4.
이겨야 된다.
Fight.
한 판이라도. 아, 안 닿을 줄. 그렇지, nice. 동시에 맞고 벽에 안 몰리게 최대한 움직여주고. 이게 왼어퍼가 지는구나. 저렇게 하면. 아, 왜 cancel 안 돼? 이겼다.
Great.
오!
Final round. Fight.
와, 앉아있네 그냥.
와, 존나 잘 막아. 소름 돋. 오랜만에 쓴맛을 보는구만.
Round 1. Fight.
끝나지 않도록 하자. Nice. 오케이.
KO.
좋았어, 좋았어.
Round 2. Fight.
오, 동시 카운터. 야, 이걸 노린다고? 얼마나 침착한 거지? 보통은 저기서 급해서 들어오는데 보통이 아니었죠? 역시. 아, 저 헛짓거리 하는 거 무조건 딜키 당한다.
Round 3. Fight.
거리만 재고 있구나. 참고, 참고, 참고. 아, 개까비!
Round 4. Fight.
와, 씨. 아까워. 기 두 개 다 썼는데? 멸망이네, 이거. 야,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지, 진짜 이 형은?
쩔어.
You lose.
쩔어. 졌다.